6월의 첫 주말을 맞아 나들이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오늘 외출하실 때는 작은 우산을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전국에 구름 많겠지만 내륙 지방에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오후 한때 소나기를 동반한 천둥 번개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서울의 낮 기온 28도까지 오르는 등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전국 곳곳에 높은 구름 낀 가운데 경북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낮은 구름대가 낀 모습입니다. 오늘은 곳곳에 구름이 햇빛을 가리면서 기온 오름세가 주춤하겠고요. 어제와 비슷한 수준에 머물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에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내륙 일부 지방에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오후 한때 요란한 소나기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7도, 전주, 광주 28도로 서쪽 지방은 다소 덥겠습니다. 동쪽 지방은 강릉이 20도로 한낮에 선선하겠고 대구는 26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쪽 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다소 높게 일겠고요. 동해상에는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